이게 종목을 잘 맞추면 보너스가 있습니까? 애널리스트가 되려면 외국어를 좀 잘 할 수 있어야 되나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애널리스트를 꿈꾸는 어떤 취준생 분들이 만약 이런 것들을 보고 계신다고 하면,
네. 이제까지 업무에 대한 얘기를 좀 했다면 지금부터 드릴 질문들은 입사 관련?
네.
애널리스트라고 하는 직업이 되기 위한 뭐 어떤 과정이라든지 아니면 필요한 자격증, 뭐 공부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사실 애널리스트가 되기 위한 어떤 이 기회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렵다는 얘기를 주변에서 많이 들으실 거예요.
예, 아무래도 예.
난 애널리스트, 예. 근데 뭐 그런 얘기 듣는다고 해서 기죽지 마시고 본인의 꿈이 있으시면 사실 절실하게 두드리면 이제 열린다, 이제 이런 얘기를 좀 먼저 해드리고 싶은 생각이 들고, 애널리스트가 되기 위해서는 사실 뭐 증권사 취업이 우선적으로 필요하겠죠.
아무래도 예.
근데 이제 준비할 수 있는 부분들은 이 애널리스트로 활동을 하려고 하면 자격증이 필요해요. 금융투자 분석사라는 그 자격 면허가 있어야 애널리스트 활동을 할 수 있거든요.
네네.
근데 보통 이 증권사 애널리스트가 활동하는 리서치 센터에 들어오시면 이 RA 생활을 1년 정도 하시면 사실 자동적으로 발급되는 부분들은 있어요.
RA라고 하는 게 혹시 어떤 거?
조사 분석 업무를 이제 보조해주는 업무를 해주시는 분들을 RA라고 우리가 보통 하거든요.
아, 네네.
예, 근데 그 기간을 1년 이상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금융투자 분석사라는 자격 면허를 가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제 우선적으로 자격증 취득을 말씀드리는 이유가 애널리스트가 되고 싶으시다고 하면 애널리스트가 무슨 일을 하는지를 좀 파악하시는 게 도움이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런 파악을 하는데 그 자격증이 되게 좋은 길잡이가 돼줄 것 같아요. 자격증을 공부하시는 분야를 놓고 보니까 증권 분석 기초, 또 가치평가, 또 재무 분석, 그리고 이제 증권과 관련된 어떤 법규 관련된 이런, 예, 그런 크게 네 개의 과목으로 좀 되어 있는데, 사실 그 네 개 과목이 지금 현재 애널리스트가 무엇을 하는지를 대변해주는 어떤 공부하기 되게 좋은 정보라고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거든요.
음, 아, 법도 알아야 되는군요. 어, 알겠네요.
그래서 자격 취득 측면에서 놓고 온다고 하면 금융투자 분석사를 좀 미리 시간이 있을 때 취득을 해놓는 것도 좀 좋은 과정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는 거죠.
아, 그러면 제가 아까 RA 얘기도 해주셨는데 제 동기들도 이제 RA로 처음에 들어갔던 친구들이 많은데 이게 정확히 말하면 어떤 과정인가요?
네. 네네. 보통 이제 시니어, 그리고 주니어, RA 이런 체계로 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아, 시니어, 주니어, RA 이렇게 돼 있군요.
예. 그래서 이제 입사를 하시게 된다고 하면 사실 RA부터 시작을 하겠죠.
아무래도 예.
예. RA 같은 경우에는 그 RA라는 단어 그 명칭 그대로 보조예요. 리서치 보조. 그러다 보니까 데이터 관리나 어떤 리포트 발간할 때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자료를 수집하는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역할을 해주고 있죠.
음,
근데 이제 이런 과정들을 보통 2년에서 3년 거치고 나면 주니어로 올라가요.
아,
주니어는 자기 이름으로 된 리포트를 발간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정식 데뷔를 하는 거예요. 네.
어, 어,
그래서 RA라는 기간이 되게 중요한 기간이에요. 어떻게 보면 자기가 주니어로 올라가기 이전에 본인이 지금 현재 소속되어 있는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또한 전문가로서 역량을 높여나갈 수 있는 어떤 준비된 시간을 길러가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사실 RA라는 기간이 상당히 중요한 기간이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아, 아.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 거친 이후에 이제 주니어로 올라간 이후로는 애널리스트 활동을 하는 거죠. 예, 예.
그러면 혹시 애널리스트가 되려면 외국어를 좀 잘 할 수 있어야 되나요?
일단 그 리서치 업무를 하시다 보면 해외 어떤 참고를 해야 되는 자료들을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문 자료들을 많이 보시기 때문에 사실 그 친숙함을 느끼시려고 하면 사실 외국어 능력이 어느 정도 갖춰지신 분들이 유리한 부분들은 분명 있어요.
아, 외국 리포트들이나 이런 것들을 읽고 또 적용을 시켜야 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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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실제적으로 국내에서 발간되는 이제 리포트들이 번역을 통해서 해외로도 또 이렇게 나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증권사마다 해외 현지 법인도 있고 그 현지 법인과 거래하고 있는 또 기관 투자자들이 있기 때문에 이 번역된 자료들을 건너서 받아서 좀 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문의가 있고 그러면 연락이 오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외국어 능력이 좀 특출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부담 없이 업무에 좀 도움이 되는 부분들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업무 파악과 이제 적응에 훨씬 더 쉽겠네요.
네. 네네, 네.
그러면 이게 사실 뭐 너무 막 엄청 많진 않지만 외국 영화에도 조금 있는 경우인데 그런 이제 분석가들, 애널리스트들의 모습과 실제 모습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뭐 이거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네. 음, 음, 음.
전화를 제가 한번 잠깐 연결해 볼게요.
아, 네.
그게 사실 떨어졌다고? 일단 아무한테도 알리지 말고 잠깐 그렇게 있어봐. 이런 것처럼.
아.
너무 오버였나요?
혹시 2009년도 개봉한 작전이란 영화를 아세요?
네, 봤습니다. 저 그거.
네, 근데 이제 보통 그 영화의 주 내용이 허위 시세 조작을 통해서 주가 조작이었거든요. 주가 조작을 하다가 걸렸던 그런 모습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냥 말씀하시고 싶은 거는 네 모습은 악역에 가까웠다 이런 걸 말씀하고 싶은 거 아닌가요?
<laughs> 예. 웃자고 좀 말씀드린 거고, 사실 애널리스트를 소재로 한 영화는 없더라고요.
아, 네네.
예, 예.
아,
단지 이제 그 증권업의 어떤 폐해를 알려고 만든 영화들은 좀 많았어요. 그나마 조금 애널리스트가 하고 있는 직무와 관련해서 좀 어떤 순간에서는 좀 비슷한 생각이 들 수 있겠구나 생각했던 부분들은 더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 근데 이제 그 영화를 보면 월스트리트의 억만장자가 되고 나서 어떤 그 주가의 움직임을 결정하는 순간을 연출하는 장면들이 있어요.
네네.
그때 과감하게 사라, 팔라, 약간 이런 것들을 지시를 하고 밑에 있는 직원분들이 이제 주문을 넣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거든요.
어, 예. 네.
이런 모습들은 애널리스트하고 좀 동일한 것 같아요. 사실 애널리스트도 본인이 커버하고 있는 어떤 종목들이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지 떨어질지에 대해서는 몰라요.
아, 그렇죠.
답을 가르쳐주지 않으니까요.
예.
단지 본인이 어떤 분석 툴을 가지고 그런 의사결정을 판단을 해서 결론을 내리고 시장에 리포트로 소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영화 속의 장면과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종목 분석이라든지 이런 시황 분석 뭐 이런 것들 제외하고 혹시 애널리스트 분들은 영업 같은 성격의 뭐 활동도 하시나요?
사실 이제 그 증권사마다 이 영업 관련된 부서가 전담적으로 다 있는 상황이죠.
네. 아, 실제로 있군요.
예, 근데 이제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몸값을 높여 놓으면 사실 이 증권업 내에서 이제 애널리스트 수요가 있는 기관 측에서 많이 찾게 되잖아요.
네. 네네.
그렇게 된다고 하면 사실 영업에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부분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애널리스트들이 어떤 1년에 이제 한 좀 공신력이 있는 기관을 통해서 두 번 정도 폴을 통해 가지고 애널리스트들을 평가하는 그런 제도들이 있어요.
어, 아, 애널리스트들이 뭐 이렇게 순위 같은 걸 매기는 건가요?
그렇죠. 예, 그래서 보통 우리가 베스트 애널리스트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아, 예, 예, 얘기 들어보세요.
그래서 사실 베스트 애널리스트 순위에 들어가게 되면 이런 거죠.
네.
예를 들면 반도체 섹터다 그러면 반도체 섹터는 어느 증권사 어느 애널, 약간 이런 인식이 형성되다 보면 당연히 이 세일즈를 하는 부서를 통해서 컨택이 많이 높아지겠죠.
네. 오,
그렇게 되면 사실 애널리스트도 몸값을 높이는 경우이기도 하지만 회사 전체적인 놓고 본다고 해도 수익성을 높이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사실 뭐 직접적인 세일즈는 안 하더라도 이 애널리스트들은 몸값을 높이면 간접적이라도 이 세일즈 쪽에 좋은 도움을 되는 부분들은 분명히 있다.
이미지가 또, 네. 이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게 종목을 잘 맞추면 보너스가 있습니까?
보너스가 있으면 좋겠죠. 근데 보너스는 없어요.
에이, 에이, 진짜요?
정말이에요. 예.
오, 네, 그러면 반대로 못 맞추면은 뭐 이게 본부장님이나 이런 분들이 혼내시거나 이런 게 있어요, 좀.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자료를 발간을 하고 어떤 view를 전달해 드릴 때 이 로직을 철저히 검증을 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로직 하에서 어떤 얻어진 결론이라고 하면 결론이 잘못됐다고 해서 관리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뭐라고 이렇게 다그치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음,
만약 이제 논리가 허술한 상황 하에서 어떤 결론이 잘못된 경우에는 앞으로 논리를 보강을 해야 된다는 얘기는 좀 해주시는 부분들은 있지만 뭐 그렇게까지는 없고, 아마 애널리스트 각자가 표현을 못 하는데 스스로 많은 강박을 느낄 거예요. 본인을 믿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잘 알기 때문에 오히려 상황이 예정된 대로 되지 않은 경우에는 반성도 좀 하고 뉘우치기도 하고, 아니면 조금 앞으로는 이런 부분들을 개선해서 좀 좋아지려고 노력도 하고, 약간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갖습니다.
음.
예.
그러면 혹시 본인은 이 대신증권 입사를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
제가 다시 재입사를 해야 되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지금 방금.
네.
예.
<laughs> 입사 면접이라고 생각하고.
<laughs> 예. 일단 좀 준비된 사람한테 기회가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기회를 잡으려고 하면 본인이 먼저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저도 이제 대신증권에 들어오기 전에는 그런 기회를 잡기 위해서 일단 자격증 같은 것들을 많이 취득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네.
또 이제 그 학점 관리를 좀 했어요. 왜냐하면 사실 이제 학점을 보는 이유들이 인사를 담당하신 직원분들이 성실성을 판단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놓고 봤을 때 그런 과정들을 좀 준비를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입사를 하게 됐는데, 사실 저는 입사 전보다는 입사 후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입사하고 나서 본인이 어떤 업무를 하는 게 정말 내 적성에 맞을지에 대해서는 사실 잘 몰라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업무를 부딪히면서 하면서 그런 것들을 알아가게 되는 과정이 있거든요. 내가 이제 시작하는 업무가 내가 원하는 업무를 하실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내가 하고 싶은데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군대 같네요.
예. 근데 이제 자기가 당연히 하고 싶은 업무를 하면 좋겠지만 그런 케이스가 아니라고 하면 보통의 분들이 요즘에는 이제 다른 업무로 전환을 하시거나 이런 길을 찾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아, 그런 경우도 있군요.
예, 근데 저는 모든 업무들을 다 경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아, 정말 내가 잘할 수 있는 어떤 적성에 맞는 일을 찾게 되고, 그러다 보면 그게 꿈이 될 수 있거든요.
음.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실 프레젠테이션 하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아, 네네.
PT 자료를 만들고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는 것들. 근데 증권사에서 이런 업무와 관련된 역할이 이제 애널리스트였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증권사 내에서는 이제 애널리스트를 해야 내가 좀 잘할 수 있고 흥미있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실현할 수 있겠다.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 이 증권사 내에서 어떤 꿈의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문남중 팀장이 생각하는 대신증권 리서치 센터만의 장점.
네.
본부장이 없다 생각하고 사장님 없다 생각하고.
네. 네. 제가 지난번에 이 전편을 봤거든요.
네네.
그 멘트 중에 꼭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네.
사장님 보고 계시죠? 예. 진짜 사장님 보셨습니까?
그거는 제가 아직 그 층까지 올라갈 그게 안 돼가지고 <laughs> 아직 모릅니다.
예. <laughs> 아, 예. 아, 저희 대신증권의 리서치센터의 강점이 있어요. 젊은 조직이라는 거예요.
네.
지금 국내 증권사 리서치센터가 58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실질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주니어, 시니어급 애널리스트의 평균 연령을 보면 상당히 낮습니다.
아, 맞네.
저희 대신증권이. 이 얘기를 강조해드리는 거는 그만큼 다이내믹하다는 거예요. 역동적이고.
아, 확실히 좀.
그러니까 타 증권사보다 많은 자료들을 발간을 하고 또 본인의 소신이 있는 어떤 view를 전달을 하는 부분들, 이런 점의 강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기회가 많은 조직이에요. 그 리서치 센터 내에서도 우리가 보통 이제 경제, 자산 배분, 뭐 증시 분석, 기업 분석 이런 전통적인 리서치 영역에 머무르는 게 과거의 리서치 센터라고 하면, 지금 현재 대신증권 리서치 센터는 부동산, 리츠, 대체투자, 최근 이제 기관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영역으로 사실 이미 포지셔닝을 해놔서 실질적인 애널리스트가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어, 음,
그래서 만약에 이제 애널리스트를 꿈꾸는 어떤 취준생 분들이 만약 이런 것들을 보고 계신다고 하면 사실 대신 리서치 센터만큼 기회를 줄 수 있는 조직이 없죠.
네.
그래서 대신증권 리서치센터의 어떤 강점이라고 하면 젊은 조직, 기회가 많은 조직, 이게 어떻게 보면 강점이라 봅니다.
음,
주가는 심리를 반영한다. 그러니까 행동주의 경제학을 반영하기 시작한 거죠.
행동주의 경제.
예. AI가 등장하면서 가장 먼저 나왔던 얘기가 증권가의 애널리스트들이 이제 없어지겠구나.
주식 공부는 이렇게 해라라고 간단하게라도 조언만 한마디 해주시면.